자, 칠십 번 우선 자, M은 자연수, 에이엠을 어떻게 정했냐면 이의 에이제곱이 B분의 M, 에이비 만족하는 순서쌍을 우리가 에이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에이엠 집합은 어, A, B로 이루어진 어, 순서쌍의 집합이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M, A, B는 전부 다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역부터 보면, 자, 에이사라는 것은 에이사라는 것은 M이 사가 되고 이에이, M이 사, 여기가 B가 됩니다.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에이비 자연수의 순서쌍을 구하는 거다. 첫 번째, A가 만약에 일이라면, 일이라면 B는 이가 되고, A가 이라면 B는 일이 되고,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어, 삼이 되면 뭐 여기가 자연수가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에이사는 일, 이와 이, 일을 원소로 가지고, 그 다음 니은 M이 이케이라면 M이 이의 거듭제곱으로 표현됐다. 이거라면 지금 엔에이엠은 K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엠부터 한번 살펴보면 에이엠은 뭐냐면 우선은 이의 A, 그 다음 여기는 B가 그대로 오는데 M 대신에 이케이를 넣어야 된다. 자, 보세요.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순서쌍이 몇 개 있는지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순서쌍은 A가 만약에 일이라면 B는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 여기가 이가 나오려면 얘가 이의 삼승이면 얘는 이의 제곱이 돼야 되고 한 개 더 작아야 돼. 그러면 만약에 A가 이라면 A가 이라면 여기는 당연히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될 테고, 그래야지 여기서 여기 나눠버리면 어, 이의 제곱이 나오게 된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서 A가 만약에 K라면 A가 K라면 B는 일이 되면 된다. 그래서 순서쌍은 일, 이, 삼, 사, K까지 전체 어, K개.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된다. 자, 디귿이 좀 어려운데 디귿 잘 보세요. 엔에이엠이 일이 되도록 하는 두 자리, 두 자리의 자연수 M의 개수, 두 자리 자연수 M의 개수가 스물세 개인지 그걸 확인하라는 건데 잘 보세요. 이게 좀 복잡해. 그러면 우선은 저 틀을 그대로 적으면 이의 A에 B분의 M을 만족하는 순서쌍이 하나만 존재해야 됩니다. 하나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됐을 때는 너무 지금 A, B, C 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잘 와닿지가 않는다고. 그럴 때는 실제로 한번 넣어보세요. M이 만약에 십이라고 가정하면 두 자리니까 작은 십부터 해보면 N이 십이 되면 여기를 만족하는 에이비는 만약에 A가 일이라면 B는 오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A가 만약에 이라면 B는 가능한 게 없어. A가 삼일 때도 가능한 게 없습니다. 자연수 범위 내에서는. 그래서 하나만 나왔다. 그러면 일 콤마 오는 우리가 만족하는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m이 십일 때 규칙을 발견하는 거야. 그래서 m이 만약에 십일이라면 이거는 말도 안 되게 불가능해. 어, 이의 거듭제곱을 했는데 여기가 십일 나올 수는 없잖아, 절대. 그래서 이런 거는 홀수는 아예 해볼 필요도 없고, 그러면 m이 십이일 때 한번 보자. 자, m이 십이면 이의 a에 b에 십이를 만족하는 에이비를 구해보면 a가 일일 때 b는 육이 되고 a가 이일 때 그럼 여기가 사가 되고 여기는 삼이 됩니다. A가 삼일 때 안 되고 사일 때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되고 여기는 지금 안 됩니다. 그 다음에 m이 십사일 때 보면 이의 a에 b의 십사 제곱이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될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일일 때 여기가 칠이 된다. 한 개만 더 해보고 그러면 여기는 되고 더 이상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까지 해서 규칙을 발견한 사람들도 있겠지만 한 개만 더 해보면 이의 a에 여기에 십육에 b가 됐을 때 그러면 a가 일일 때 팔이 되고 그 다음에 이일 때 사니까 여기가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심지어 여기는 a가 삼일 때 이까지 됩니다. 그래서 얘도 안 돼. 그러면 이렇게 짝수 중에서 한 개씩 건너뛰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는데 그걸 잘 보면 한 개씩 건너뛴 게 뭐냐면 바로 여기는 이 곱하기 오, 이 곱하기 홀수 형태. 마찬가지 여기도 이 곱하기 칠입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홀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 식들이 우리가 원하는 식이 된다. 자, 그러면 십, 십사, 그 다음에 사씩 건너뛰면 십팔, 이렇게 해서 지금 이 곱하기 홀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이 곱하기 두 자리 자연수라고 하니까 구십구까지 가야 된다. 그럼 홀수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사십칠 하게 되면 사십구, 사십구 하게 되면 여기가 어디까지 간다? 구십팔까지 갑니다. 자, 여기에 있는 숫자 개수 구하는 법 어떻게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세요. 이거 뭐 수열을 이용한 건데 구십팔에서 우선 십을 뺀다. 그러면 팔십팔. 그 다음에 이 간격으로 나눕니다. 나누기 사. 그러면 이십이가 나오는데 왼쪽 오른쪽 마지막 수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양쪽 수를 포함한 이 수들의 전체 개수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답은 스물세 개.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